안녕하세요. 홍보대사 이도현입니다. 궁중문화축전의 어의 허준을 만나다. 저와 함께 체험해 보실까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뭐예요?
녹차예요. 봄에, 네.
녹차요? 언니 녹차 좋아해?
힐링이 필요해.
힐링이 필요해.
나도 힐링 필요해.
그건 무화과차예요.
아, 무화과요?
봄에, 네.
아, 저 무화과 진짜 좋아해요.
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무화과 향이 나네요?
네. 파파야처럼 향긋하고 부드럽고 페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요.
네. 네.
녹차를 먹으면 요즘에 암이 많잖아요.
네.
네.
암 예방에 탁월하고 그다음에 치아의 충치 예방에도 굉장히 좋아요.
네. 저희가 요즘 암 걸릴 것 같기 때문에.
네. 그다음에 감기 예방.
<laughs> 네.
감기 비타민도 많고.
네.
그래서 이 차를 먹으면 또 마음이 평안해지고 안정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잠을 못 자고 그런 분들이 카페인들 일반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녹차의 카페인은 물을 먹으면 다 이렇게 편안해져요.
아, 그래요?
수용성이라서 이렇게 다 해독이 되면서 잠도 편안하게 잘 수 있고.
요즘 필요한 차예요.
네. 요즘에 현대인들이 너무나 생각이 많고 잠을 많이 숙면을 못 취하는데 숙면을 못 취하기 때문에 하루가 피곤하잖아요. 근데 이 차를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거예요.
우리 빨리 한 잔을 원샷 해요.
맞아. 네, 다 드셔보세요.
우리 한 잔을 원샷 해요.
마음에 담아둘지
마음에 안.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말자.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고. 뭘 담아두지 말란 소리일까요?
잡념.
오케이. 또 뭐 담아두지 말까요?
스트레스?
스트레스 오케이. 그 다음에 화. 마음에다가 스트레스, 화, 잡념을 담아두지 말라는 뜻이에요. 심무바. 어때요?
갑시다.
여러분들도.
네.
안녕하세요. 저희 한방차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아, 예. 한방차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갖고 온 거는 꽃차하고 함께 한방차를 같이 갖고 왔고요. 한방차에서 저희 신유화라고 해서요. 이거는 목액 또는 기관지 계통에 또 아토피에도 굉장히 좋은 차라서 아이들한테 먹어도 좋고요. 먹고 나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다 우림하고 나시면 이제 꽃차가 나오잖아요. 그 우림한 거를 아이들, 아토피 있는 아이들은 목욕통에다가 넣고 목욕을 시켜줘 아토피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이런 경우는 지금 진피예요. 진피라는 거는 진귤이라고 그러거든요. 제주도에서 나는 우리나라 조상, 그러니까 말하자면 귤의 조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를 껍질을 까서 제가 일일이 채를 썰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한방에서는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져요. 효과가 굉장히 좋. 예, 예. 오래될수록 고가의 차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런 경우는 지금 구절초인데요. 구절초는 부인과 질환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자궁을 튼튼하게 해주는 차예요. 그래서 아이들 못 낳는 그 요새 임산부들 아이들 잘, 예, 아이들이 잘 안 서는데 그럴 때 이거를 하면 드시게 꾸준히 드시면 자궁을 따뜻하게 해서 임신도 예, 잘 돼요. 예.
혹시 예뻐지는 차도 있나요?
그럼요, 예뻐지는 차 많죠. <laughs> 대부분의 차는 지금 그러니까 성분이 다 다르고 위에 좋은 차, 뭐 두통에 좋은 차, 뭐 종류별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일이 그 소믈리에라는 과정이고요. 그 소믈리에가 그분한테 맞는 차를 권해드리는 거를 하는 거예요. 예.
요즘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어하시잖아요. 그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되고 또 만약에 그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체력도 많이 안 좋으시니까 체력과 스트레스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차 있으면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예, 연잎차라든가 예, 국화차 같은 경우 또 그런 맨드라미차 같은 경우를 굉장히 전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
맨드라미가 굉장히 예전엔 흔했는데 요즘 찾아보기 어려운데 어떤 효능이 있죠?
네. 예. 그 맨드라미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맨드라미 색깔하고 똑같은 이렇게 이 색깔이 나요. 예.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laughs> 지금 네, 드셔보세요.
언니가 갖고 있는 게 맨드라미?
아, 그거.
네.
<laughs>
네. 네.
선생님은 저 이거를 드세요. 예.
저는
예, 요거 목련차예요.
목련입니다.
예.
이 목련이 지금 이건가요?
아니에요. 목련이 요거예요, 지금.
아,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이화예요. 예, 기관지 계통에 예, 굉장히 좋아요. 이 목에도 굉장히 좋고요. 예. 향이 어떠세요? 지금 한 송이를 가지고 이런 다관으로 3번, 4번씩 우려 먹을 수가 있어요. 예.
향이요. 향이 굉장히 약간 와인 마시듯이 입에 착 감돌면서 코끝에 조금 쪽 하고 나가는 것 같아요.
꽃차 먹고 꽃처럼 예뻐지세요.